안녕하세요. 유진석 명리학입니다. 사주 명리학은 미래 예측 학문이라고 합니다. 미래를 미리 들어가서 보고 나와서 설명할 수 있는 학문입니다. 오늘은 그런 부분을 갖고 한번 준비했습니다. 미래 예측. 분쟁 시비가 일어나는 시기가 언제냐? 되도록이면 그런 것이 내 삶에서 없어야겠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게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좋지 않은 일들이 다 기다리고 있다가 들어옵니다. 오늘은 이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런 문제들은 신분을 가리지 않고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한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확도가 굉장히 좀 높습니다. 여러 가지 사주 명리학을 통해서 예측할 수 있지만 오늘은 그중 한 가지 제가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분쟁 시비라는 것을 제가 이야기했습니다. 분쟁 시비. 분쟁 시비에는 뭐가 있냐면 가장 먼저 부부가 파경이 됩니다. 부부 파경. 부부가 깨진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좋지 않다. 어려움을 많이 겪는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죠. 재물에 대한 큰 손상, 재물 손상이 이루어지는 것. 자녀 문제로 큰 근심과 걱정을 겪게 된다. 얼마나 중요한 게 자녀 문제, 부동산 문제, 부동산 문제, 주변 사람들 기타 등등입니다. 기타 등등이죠. 분쟁 시비가 일어나지를 않아야 하는데, 좋지 않은 일이 우리가 살면서 겪지를 않아야 하는데, 조금 전에 이야기했지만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들어온다는 거겠죠. 참 고통스럽습니다. 근데 그것이 사주 명리학에서는 작게 일어나는 건 두드러지지 않아요. 크게 문제화 되는 것이 나오지 살짝 있는 것은 사주에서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예측하고 알아볼 수 있느냐? 세 가지만 알자. 세 가지만. 세 가지만. 사주 명리를 공부한 사람들, 이것은 기초, 조금만 기초 단계만 지났어도 제가 오늘 강의한 거 참고가 될 겁니다. 깊게 들어가지 않아도 알 수가 있습니다. 세 가지만 알자. 첫 번째는 뭐냐? 첫 번째.
먼저 나의 일간이 무엇이냐. 일간. 일간만 알면 됩니다. 일간. 내가 일간이 갑이냐, 을이냐, 병이냐, 정이냐, 무냐, 기냐. 이건 누구나가 다 조금만 공부하면 알죠. 기초만 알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무엇이냐 이걸 보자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 분쟁 시비가 일어나는데 무슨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냐, 누구냐, 어떤 대상이 있느냐, 무슨 문제로 일어나느냐, 이게죠. 누구냐, 무슨 문제냐. 분쟁 시비가 내가 아직은 맞이하려고 하는데 앞으로 들어오는 운에서 분쟁 시비가 일어나는데 이때 부부 문제냐, 친구 문제냐, 아니면 형제 문제냐, 재물 문제냐, 자녀 문제냐, 부동산 문제로 여러 가지 분쟁 시비가 일어났냐, 무슨 문제로 일어나냐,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이걸 알고 아, 그런 부분이 내 운에서 앞으로 들어오는 거냐 하면 슬기롭게 피해갈 수가 있겠죠. 누구냐. 세 번째는 찾는 방법입니다. 대운만 알면 돼요. 대운만. 대운. 이것만 알면, 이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찾기 참 쉽습니다. 알면 이건 누구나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을 갖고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일간. 첫 번째는 일간이 내가 예를 들면 병화를 갖고 있다. 병화 일간이다. 예를 들면 병자다. 일주가 병자다. 내가 병화를 갖고 있다. 일간. 갑목을 갖고 있다. 을목을 갖고 있다. 이것만 찾으면 됩니다. 내 일간이 무엇이냐. 그래야 내가 미래에서 내가 어떤 부분을 겪게 되는가 알 수 있겠지요. 좋지 않은 일간에 무엇이냐를 보면 됩니다. 자, 여기서 누구냐, 무슨 문제냐, 이걸 찾아내려면 뭐냐면 바로 여기서 대운을 찾으면 됩니다. 대운. 대운은 내가 향후 미래니까 과거가 아니라 미래예요. 향후 들어온 대운에서 대운에서 간여지동을 봐라 이 말이에요. 간여지동. 간여지동. 간여지동은 천간과 간자 간여지동이겠죠. 간여지동.
천간과 지지가 같다 이 말이에요. 간여지동이. 이 간여지동이 내 대운에서 들어오는가를 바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갑인이 있어요. 갑인. 천간과 지지가 다 똑같이 오행상 목, 목이죠. 을묘 이렇게 했죠. 을묘, 병오, 정사, 무진, 기사, 경신, 신유, 임자, 계해 이렇게겠죠. 다 천간과 지지가 똑같습니다. 간여지동이다 이 말이에요. 이 간여지동이 대운에서 들어오는데 다음 대운에서 만약에 예를 들면 들어온다. 아니면 어느 대운에서 향후 대운에서 들어오는데 이 간여지동이 들어올 때 분쟁 시비가 일어난다 이걸 이야기해 준 거죠. 분쟁 시비가 좋지 않겠죠. 좋지 않으니까 피해가야겠죠. 더군다나 얘가 급이 크잖아요. 시끄럽고 굉장히 문제가 심각하게 만, 문, 만들어, 만들어 오니까 이건 되도록이면 피해가야겠죠. 안 겪는 게 좋겠죠. 겪지 말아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차지하느냐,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이제 이걸 찾아야겠죠. 간여지동이 들어온다. 내가 지금 현재 향후 운에서 갑인대운이 돈다. 지금 자기가 예를 들면 지금 사십오 세인데 사십육 세부터 갑인대운이 들어온다. 사십칠 세부터 아니면 을묘대운이 들어온다. 사십팔 세에서 갑인대운이 들어온다. 오십 세에서 이게 가, 들어온다면 그 시기 십 년간의 분쟁 시비가 일어나는데 이 부분이 누구냐, 무슨 문제로 이루어지느냐, 그러면은 어떻게 찾느냐, 여기서 이제 일간을 갖고 보는 거예요. 일간을 갖고 들어오는데 만약에 대운이 갑인대운이 들어온다. 이 사람이 지금 병자 일주를 갖고 있는데 갑인대운이 지금 이분이 사십 세인데 사십일 세에서 오십일 세 사이에 갑인대운이 들어온다. 누구냐? 누구에 의해서 이루어지느냐 이것이. 그럴 때 여기에서 보면 대운에 갑인대운에서 두 가지를 봐줘라. 식상을 봐라 이 말에 식상. 식신과 상관, 식상. 식신을 더 우선으로 보되 상관도 봐주라 이 말이에요. 갑인, 대운에서 갑인 들어오는 것의 식상은 오행상 화에 해당이 되겠죠. 화, 병정에 해당이 되겠죠.
대운에서 식상을 찾아라. 두 번째는 대운 그대로를 봐라. 대운 그대로. 그대로. 자, 그러면 어떻게 찾냐? 쉽습니다. 쉬워요. 병화에서 보자. 병화에서 대운이 갑인대운은 그대로 예를 들면 보면은 얘 입장에서 보면 인성이겠죠. 갑인은 인성이 되니까 얘 입장 편인에 해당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둘은 무슨 문제냐면은 누구냐는 것은 모친에 해당이 되고 어머니에 해당이 되는 것이고, 어머니 문제로 이 갑인 대운에서 굉장히 힘들 수가 있다. 문제가 생긴다는 걸 알려주는 것이고, 여기서 인 자체는 문서에 해당이 되니까 문서, 창업, 문서 이런 부분에서 어머니, 모친, 인성은 문서잖아요. 문서. 문서 문제를 잡고 곤욕을 치를 수가 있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래서 그 시기에 그 부분에서 취할 필요가 있다. 또 인성이니까 나에게 가장 도움을 주는 사람에 의해서 아픔을 겪을 수도 있겠죠. 내 가장 지원군에게 목생화를 시켜주는데 내 지원군이 빠져나가거나 믿었던 사람이 나를 배신하거나 이럴 수가 있는 것이 이 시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대로 보는 것이 두 번째는 식상을 봐라. 이게 더 중요해요. 갑인에서 보면 식상이 예를 들면 대운에서 보면 식상이 화죠. 그러면 일간에서 보면은 얘는 비견이라는 거죠. 비견. 그러면 무슨 문제냐 누구냐 할 때는 바로 여기서 다시 여기 비견이니까 형제다 이 말이에요. 형제 문제에서 크게 문제가 생기거나 금전적인 문제나 아니면 비견이니까 동창 문제겠죠. 가장 가까운 사람들의 관계된 문제에서 문제에서 생긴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그러면 이 대운이 들어올 때, 갑인대운이 간여지동이 들어올 때 분쟁 시비가 일어난다. 누구하고 일어나냐? 형제들하고 일어난다. 친구하고 금전 문제 빌려줬는데 돈을 안 갚아서 소송으로 간다. 부동산 문제에 대한 것을 만약에 인성 부동산 문제로 인해서 골치가 아플 수가 있다. 이걸 이야기해 주겠죠. 다시 이야기하면 간여지동이 들어오는 것은 간여지동이 들어오는 것은 천간과 지가 같은 것이 들어오잖아요. 일간에게는 굉장히 부담스럽다. 그래서 같으니까 천 하늘도 같죠, 지지도 같으니까 똑같은 글자가 들어오니 일간 입장에서는 돌아버린다 이 말이에요. 하나만 들어오기를 바라는데 밑에도 똑같은 쌍둥이가 들어오니 헷갈리니까 이 병화도 헷갈릴 수밖에 없다 이 말이에요. 혼선. 그래서 이렇게 들어올 때 이게 바로 미래 예측의 사주 명리학에서 말할 수 있는 어느 이런 시기에 들어올 때 문제가 생긴다. 살아가면서 이렇게 간여지동이 들어오는 것이 좋은 경우도 있지만 좋지 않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 왜? 먼저 독, 아주 독하게 한번 문제를 겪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해 주겠죠. 겪고 해결해 나가야 하니까. 근데 살아가면서 간여지동을 한 번도 안 겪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겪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사람들은 산전과 수전과 공중전을 반드시 간여지동에서 한번 겪기 때문에 이 시기에 머리가 많이 아프지만 의식성장, 내적성장이 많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간여지동 지난 사람 대운, 그 사람들은 그 시기를 지남으로써 의식성장, 내적성장이 크게 형성돼 있다. 왜? 아픔이 너무 크니까. 그것을 견뎌냈기 때문에. 살면서 되도록이면 겪지 않아야 합니다. 안 겪는 게 좋겠죠. 사주명리학은 이런 부분에서는 장점입니다. 미래 예측을 해볼 수 있고 미리 그 부분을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쉽게 피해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것이 아니라 모르면 백 퍼센트 당해야 하는 것이고, 알면 이것은 쉽게 아하 이 문제구나 하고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미래 예측, 분쟁 시비가 일어난 시기를 아는 법, 이걸 가지고 강의를 준비했습니다. 지금도 어려운 문제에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어려운 문제를 겪는 사람이 있겠죠. 그 중에 한 가지, 오늘은 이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간여지동이 들어올 때 이런 일이 있다. 여러분 한번 잘 참고하셔가지고 혹시 이런 운에 있는 사람들, 현재 진행 중인 사람들 슬기롭게 피해가기를 바랍니다. 반드시 잘 이겨내서 전화위복으로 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